썰그. 아, 중학교 들어가고 첫날이네. 친구 잘 사귀어야 되는데 왜 하필 우리 동네에서 먼 학교 가서 우리 초 출신들이 없냐고. 아, 망했다. 이미 서로 다 아는 사이들이네. 난 아는 애들 아무도 없는데 그냥 혼자 앉아야겠다.
에? 야, 너 썰그초 출신 아니야?
어? 어, 어, 너도 썰그초 출신이야?
어, 그치. 나 육 학년 이 학기 때 전학 왔었어. 다 모르는 애들인데 다행이다. 네 옆에 앉아도 되지?
어, 당연하지. 와, 우리 초 출신이 있었다니 다행이다.
야, 근데 니 뭐 애니 보는 거 있냐?
어, 나 웬만한 거 다 보는데.
아, 나와 같은 부류를 만나버렸구만. 너 혹시 귀칼 봤냐?
어, 봤지.
아, 그럼 주술회전은?
봤지?
아우, 설마 하이큐도?
어, 그것도 봤어.
이거 이거 완전 오독이구만. 그럼 나의 최애 애니인 우리 같은 중대인 사나이들이 피땀 흘리는 양아치대전 도리밴더 보았는가 골릭의 소년?
어, 그것도 최근에 봤는데?
아야, 믿고 있었다 그 젠장! 씹다금 못 참지. 우린 운명의 데스티니다 소년이여. 앞으로 우리의 우정은 활활 타오를 거라고 소년!
어, 아, 어, 근데 쪽팔린데 좀 조용히 말하면 안 될까?
이봐, 나의 소울메이트! 이런 운명적인 순간에 조용히 하라니. 앞으로 우리의 몸을 생각하면 소년은 가슴이 두근두근 요동치지 않는가? 선생님은 주먹이 요동치는데 그만 깝치고 자리에 앉는 게 어떠니? 하! 선생은 우리의 가슴 벅찬 몸을 막지 못해 빠가야로! 보이지 않나? 나를 둘러싼 동료들이 막지는 못해도 태학으로 니들 몸을 끝내버릴 순 있단다. 이 직쇼! 자, 선생님은 너희들 담임이 된 곽선생이고 과목은 역사야. 잘해보자. 에, 담임 잘못 걸린 것 같아.
그러게, 좀 무서운 것 같더라.
레알 아침 조회 때 태학들이 치는 거 꿀밤 마렵다고.
어, 근데 그때 너가 너무 시끄럽긴 했지.
에, 그냥 그런 사람은 딱 봐도 그냥 지 할 말만 하는 꼰대 표본이거든.
에이, 야, 입학 첫날부터 사이좋게 지내. 담임이랑 싸워봤자 좋을 게 없잖아.
아니지. 그런 말 안 통하는 사람이랑 사이좋게 지내서 뭐하냐. 지 말이 다 맞는 줄 아는데 독도도 한국 땅이라고 우길 듯.
어? 뭐지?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자, 일 교시부터 역사 시간이네. 우리 반이라 편하다, 야. 에, 난 불편한데. 뭐? 야, 너 뭐라고 했니? 에? 아니에요. 한 번만 더 말 대꾸 해봐. 가만 안 있을 거야, 선생님이. 이 자식 이거 학기 초부터. 네, 네. 이제 선생님 수업 시작할게. 여러분들이 가끔 역사를 지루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역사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역사를 알아야 나라를 지킬 수 있다. 예를 들면 역사를 배워 독도가 우리 땅인 이유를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에, 사실 독도는 일본 땅이거든요. 뭐? 야, 너 뭐라 그랬어? 너 왜 자꾸 허세 부려? 중이병 지금 왔니? 쌤, 허세가 아니고 사실을 말한 건데요. 역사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학생들에게 잘못 땐 역사관을 심어주면 됩니까? 이게 학교예요? 어머머, 얘 봐라. 야, 네가 그러고도 한국인이야? 독도는 엄연히 대한민국 땅이야. 역사적 근거까지 있다고. 꼰대틱! 지 말이 무조건 맞는 줄 알음. 뭐, 뭐, 야! 꼰대틱! 할 말 없으면 드립다 소리 지름. 오, 야! 이, 이, 이게 진짜 너 안 되겠어. 방과후에 부모님한테 전 꼰대틱! 말빨 딸리면 부모님 불러버리게! 오, 오. <laughs> 나 완전 세 보였겠지. 학교 초부터 기선제압했다. 애들이 이제 나 무서워할 듯.
야, 니 아까 진심이었냐?
에, 다케시마 개그? 응. 그런데 꼽냐?
어, 야, 그냥 싸우지 말고 가자. 얘 세 보이던데. 에휴, 저런 애들이 초딩 때 문화저에 낙서하고 그런 짓 하는 애들이야.
<laughs> 야, 도망가냐? 근육 딱 쫄아버렸지? 에따, 우리 반은 내가 먹어버렸구만. 이제부터 내가 우리 반 정점에서 남겼다. 후, 다 쫄아버렸어. 학기 초부터 선생님이랑 싸우길 잘했네.
자, 아침 조회한다. 어머, 야, 너 자세 똑바로 안 해?
에이, 에이, 다음에다요, 코노야로.
뭐라는 거야? 아, 맞아. 나 어제 선생님한테 반항한 걸로 벌점 팔 점이다. 십오 점 넘으면 너 전학 가야 돼. 알아?
에? 뭐? 전학? 이게 뭔 헛소리입니까? 저는 그냥 사실만 말한 거잖아요.
야, 독도가 일본 땅인 게 사실이냐?
어? 응, 사실이에요. 역사적 근거와 팩트, 여기서 아무도 못하면서 무지성으로 한국 땅이라고 빽거리죠. 세뇌교육 오지고 지리네요.
어휴, 예. 역사적 근거로는 독도는
아, 선생님 말고 우리 반 애들이 말 못하잖아요. 우리 반 애들은 독도가 한국 땅인 이유 아무도 모를걸요. 근거도 못 대면서 한국 땅 한국 땅 거리는 거야. 아주 그냥 답이 없어버려. 이따다 이 씹덕아!
조선시대 독도는 강원도 삼척도부 울진현에 속한 우리나라 땅이었어. 그리고 지금까지도 대한민국 영토이지. 팔도 총도와 대동여지도를 보면 독도는 우리나라 땅이라고 나와있어. 울릉도, 독도, 제주도는 일본의 행정관할구역에서 제외돼. 일본은 독도가 자기네 땅이 아니라고 스스로 말까지 했지만 한국전쟁 직후 독도를 침략해 일본 땅이라는 표식을 남기더니 이제는 일본의 고유의 영토라 우기고 있어. 일본은 독도를 국제 분쟁지역으로 부각시켜 국제법적인 문제로 끌고 가려고 하지만 그 뒤에는 역사적 사실을 외면하려는 무서운 계략이 숨어있지. 국제사법재판소에 이 문제가 회부되면 독도는 명실공히 분쟁지역으로 바뀌고 독도에 대한 한국의 실효적 지배가 재판소의 명령으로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어. 일본은 독도를 호시탐탐 노리며 역사를 외면하고 있다고. 역사적으로도 지리적으로도 국제법적으로도 독도는 분쟁지역이 아니야. 당연히 독도는 우리나라 땅이지. 한국전쟁 직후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용감한 시민군 독도 우용 수비대가 스스로 독도를 지켰어. 현재에도 대한민국 경찰과 대한민국 군대가 독도 영해와 영공을 지키고 있고, 고로 독도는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대한민국 땅이야 이 씹덕잼이라.
아이, 아니, 이, 이, 이 뭐냐?
역사학자가 꿈이다. 뭐 꼽냐 씹덕아?
야, 저 범생이 진짜 어이없지 않냐?
나랑 친한 척하지마 이 씹덕아. 너 때문에 씹덕 이미지가 안 좋아지잖아. 그리고 너 앞으로 킹리푸사 하지마. 이 때문에 이미지 다 망가지잖아.
아이, 이, 이것들이 진짜 기어오르고 있어. 야, 니들 쉬는 시간 때 다 집합해. 어?
잼민아, 아쉽게도 넌 쉬는 시간이 없단다.
왜요? 뭐 벌이라도 세우게? 어? 그럼 내가 교육청에 싹 신고할 거거든요. 그건 아니고 방금 벌점 팔 점을 또 받아버렸지 뭐야. 총 십육 점으로 전학 처리시킬 거다. 어디서 매국노 하나 굴러 들어와가지고 학급 분위기를 다 흐려버리네. 에, 에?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학생부장이란다. 에, 에? 에이, 사고 쳐서 오늘 전학 온 신잼민이라고 한다. 다들 내 심기 건들지 마. 알았어?
야야, 허세 부리지 말고 저기 가서 앉아.
에이, 내가 앉았는데 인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창문을 보고 있어 이 자식이! 에? 뭐지? 아!
끝!